자, 일단 특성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고요.
5, 4, 3, 2, 1.
네. 아직 선견자는 크게 특성 변화가 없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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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게 봐봐, 서로가 당황했을 것 같은데? 요 광역딜 들어오는 타이밍에 차단이 세면은 굉장히 아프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축전 천폭 같은 거를 요 광역딜 타이밍 때 감아주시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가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어차피 강화 선조 오니까 여기서 무난하게 heal up 해주고 해제 한번 봐줄게요. 차단이 제법 좀 알차게 샜는데 그래도 딜러분들이 딜이 세가지고 차단 세고도 잘 막았죠? 이번에는 강화 선조가 없을 거라서 공생기 털어서 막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항상 강화 선조가 있냐 없냐를 측정을 잘 해주시면 돼요. 강화 선조가 거의 공생기급이기 때문에 강화 선조가 있으면은 공생기를 아끼시고 강화 선조가 없으면은 공생기를 쓰고, 요 메커니즘을 좀 가지고 가시면 좋습니다. 네. 저는 대부분 강화 선조를 딜 때문에 일단 땡기고 시작하긴 하는데요. 네. 이거 되게 안 좋은 습관이니까 가능하시면은 강화 선조 힐용으로 많이 써주세요. 네. 아, 이렇게 차단을 안 봐. 있었잖아. 하하, 참.
보통 여기서 차단본 둘을 제외하고 이렇게만 땡겨올 수가 있거든요, 원래는. 요즘에는 그렇게도 많이 하시는데 그냥 다 가시죠. 네. 여기도 이제 아까랑 풀링이 똑같죠? 그래서 지금은 강화 선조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공생기를 하나 던질 겁니다. 그리고 이거 차단이 이때 세면 안 되니까 CC기 지원도 해주고요. 치직 안 하고 왜 유튜브로 하냐고요? 되게 제법 개인적인 많은 이유가 있는데, 일단 그 치지직 분위기라고 좀 안 맞기는 해요. 아이고, 사고가 났었죠 방금. 네, 사고 났었을 때는 그냥 전고토 올리고. 그리고 치지직이 불편한 게 그 팔로워 150명을 못 채우면은 영상을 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다시 보기를 해도 그걸 제가 다운로드를 받아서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치지직 하려면은 녹화랑 이걸 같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뭐 제가 막 취미로 방송을 하고 있긴 하지만 전문 스트리머도 아니고 이거를 방송을 하는 걸 다 녹화로 저장해가지고 그거를 편집하고 그럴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냥 유튜브는 다시 보기 자동으로 올라가고 내가 필요할 때 다운받아서 편집할 수 있으니까 그 장점이 저한테 너무 커요. 네. 그리고 냉정하게 그냥 치직에서 보시는 분들이 없어요. <laughs> 사실 그게 제일 크지 않을까? 어쨌든 그랬습니다. 네. 자, 여기도 이제 차단 잘 봐주고 해제는 아마 좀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. 탱커도 봐줘야 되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급한 거 아니니까 천천히 봐주시고, 네, 저 생명력 차치는 CC로도 끄는 거니까, 네, 저런 거 이제 잘 끊어주시면 좋고요.
방금 같은 경우도 이제 도적님 걸리셨는데, 도적님은 풀 방법이 있으시죠? 그 방으로 풀어주시면 너무 좋은 거고. 요거 이제 사악한 화살 지금 아이고 겹쳤다. 이거 저는 석화가 있기 때문에 풀 수 있으면 개인적으로 석화로 풀어주시고요. 네. 대마보 써주실 수 있나? 네, 이 정도 정리됐으면 다 정리됐죠. 자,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제가 딜하려고 강화 선조를 소환을 했는데 되게 안 좋은 플레이죠. 왜? 바로 여기서 난타가 올 거니까. 네. 그래서 이번에도 강화된 선조가 없이 맞을 거기 때문에 치에토 올려가지고, 네, 해주시고, 여기 이제 대마지를 또 잘 깔아주셨죠. 그러면은 대마지 위에서 좀 버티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
당신에게
좀 빨리 움직였다. 네. 그리고 여전히 또 강화 선조를 저는 딜로 쓸 거예요. 네. 왜? 지금 비단도 있고 공생기도 있고 쓸 수 있는 게 많죠. 그래서 굳이 선조를 꼭 힐약으로 쓰지 않을 거예요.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쐐기돌은 타임 어택 컨텐츠거든요. 네. 타임 어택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던전을 도는 게 목표죠. 딜할 여유가 있으면 딜을 해주는 게 맞습니다. 지금 이제 강화된 선조가 있으니까 공생기를 아끼면서 선조로 힐을 해주면 되겠죠. 이것도 이제 승천. 꼭 이럴 때 공짜 승천 터지더라. 까비. 그래서 공생기가 좀 많이 논다 하시면요, 공생기 쓰고 딜하세요. 그게 딜을 늘리거나 쐐기에서 조금 더 시크에 가까운 행동이니까 피 10만이든 20만이든 딜 평균 딜 10만 정도만 더해도 몇 억을 더하게 되거든요. 던전 다 돌다 보면은.
네, 실제로 나중에 보면은 막 0초 남기고 1초 남기고 이럴 때 막 몇 천만씩 이렇게 모자르고 약간 좀 아쉽거든. 사실 저도 그때마다 생각하는 게, 아, 이거 내가 물약 먹고 딜했었으면 잡았겠는데? 약간 이런 생각하거든요. 여기는 힐업할 게 생각보다 별로 없기 때문에 승천 딜용으로 태워줄게요. 사실 연번 치는 게 더 재밌긴 한데 저거 딜러들 도시락은 개풀 다 날라갔네. 그냥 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거 이동할 때 영혼 나그네 쓰면서 계속 딜 해주시면 좋고요. 어차피 이게 힐로 쓸 데가 없어요. 대신 여기서는 이제 이거 유도해주고 딜 한번 들어올 거고, 다음 탱커 그 광역딜 전까지는 풀피를 채워주는 게 좋겠죠. 조금 더 이쁘게 유도해줄까? 이게 약간 테트리스 증후군 있으신 탱커분들이 가끔 계셔가지고. 그리고 지금 이 탱커님은 굉장히 좀 후하게 잘 쓰고 계시죠. 그래도 일단 치에토 하나만 던져도 와, 크게 돌아야겠다. 빠꾸 해주나? 아, 빠꾸 안 해주네. 그래, 안 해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. 네. 여기 뒤에 저렇게 슬금슬금 오는 애들 안 나게끔 조심해줘야겠죠. 저는 이제 포고토까지 회수해주면서 먹어주고, 지금쯤 비단 쓰면은 이 위에 잡을 때 비단 오겠죠. 아마 이쪽으로 이렇게 가시는 거는 보통 저 위에 붙일 게 있을 때 이쪽으로 많이 가시는데, 아, 이거 근데 내가 유도 좀 잘못했다. 여기 빈 공간 만들어줬었어야 되는데 좀 애매하게 돌겠죠? 괜찮아요, 근데 가면 되지. 빠꾸 안 해주네. 까비. 아, 해주네. Good. 위크오라가 좀 타이밍이 달라졌네. 아마 요쯤 되면은 다음 광선을 보기 전에 마무리가 될 거거든요. 네. 그래서 그냥 대충 막 깔아도 되니까. 네.
모이면 불 떠달라고 하시죠. 아, 요놈의 힐러들 맨날 전투 늦게 풀리는 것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되나? 여기에 이제 저 두 마리까지 해서 블러드 올릴 거고요. 여기도 아까 초반이랑 비슷하게 초반에 공생기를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네. 그래서 사실 뭉치고 초반이 제일 위험해요. 그러니까 저 깨물이한테 초반에 물리고 시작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 거거든요. 그래서 저 깨물이가 많이 살아 있었을 때를 항상 경계를 해주셔서 초반에 공생기를 털고 나머지 애들은 요거는 이제 기본 힐업으로 충분히 살릴 수 있으니까 네. 그냥 공생기 아끼지 마시고 네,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. 공생기 아끼는 거 생각해보니까 그때 그 7대 살 동안 전고토 한 번 안 올린 복술이 갑자기 생각났어. 나한테 왜 그랬을까 그분은. 너는 돌보로 쓰고 버티고. 아이고 CC랑 끊겼다. CC 차단이 좀 막혔죠? 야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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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가. 아 죽기는 신이야. 네. 해제를 누른다는 게 차단을 누른 바보가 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저 원거리 차단을 제가 한번 봐주면 좋겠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네, 방금 같은 경우도 요 난도질꾼이 함성 같은 거 외칠 때 그때 이제 비단 사용해 주시면은 데미지 거의 안 맞고 막으실 수 있고요. 내가 대상이니까 차단 봐야겠다. 네, 이런 거 도망 못 가게 좀 묶어주시면 좋고, 그리고 저런 거 비명 들어오기 전에 방금처럼 이제 연치 한번 날려서 선조 같은 걸로 피뻥 시켜주면 당연히 좋겠죠. 이게 지금은 단수가 낮아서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고단 가면 저 피뻥 한 방에 죽고 안 죽고의 영역이 생기거든요. 복술이 그나마 제일 약점인 부분이 외생기 없다라는 부분인데 그나마 그 외생기를 채워줄 수 있는 게 저 피뻥 효과라서. 아, 나 꼭 이럴 때 승천 터져. 네, 일단 구석에 먼저 유도를 잘 해주시고요. 네, 이쁘게 잘 깔렸죠.
그리고 탱커님이 지금 어느 걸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가장 멀리 있는 애들 위주로, 아, 회방 쓰셨네요. 그러면은 바닥을 좀 밖에서 유도를 해줍시다. 네. 유도를 해주고, 방금도 보셨겠지만 저 꽈가강 터지는 딜이 꽤 세요. 저 쫄들 죽는 게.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, 그방이 없으셔가지고 아프게 맞으셨다. 네. 슬슬 몰아치는 피 올 거니까 밖에서 한번 유도 가능하면 해주시고요. 네, 근딜 쪽에 유도됐죠? 아쉬운 거고. 자, 돌보름이 또 올 거기 때문에 요 찍히를 보는 게 지금 복술한테 가장 큰 미션이어가지고, 네. 오히려 저 찍히를 위해서 선조를 냅둬야 되는 상황이 좀 올 거예요. 잘 당겨주셨고 평까지 넣으면 좀 되겠죠. 그래도 죽기님이라서 이번에는 좀 괜찮게 생존시킬 수 있겠죠? 죽기님이 근데 아무것도 안 써. 아무것도 누르지 않아. 겁나 아파. 이거 소환하고 또 살짝 밖에 가서 유도해주고요. 안에 또 유도됐는데 이번엔 회방 들어갔죠? 스턴 누가 걸었냐? 스턴 안 걸었는 게 더 깔끔했을 것 같은데. 이거는 비단으로 한 번 좀 막죠. 흑만이 막을 거니까. 아이씨, 공짜 승천 터질 거 같았으면은 얘기를 하지 그랬냐. 안 썼지 그러면은. 살에서돌로 5초 남았으니까 이거 강화 승천 그때 이용할게요. 아니, 강화는 찍힐 보는 용도로 쓰겠습니다. 나네. 자, 요거면은 이제 저 멀리 있는 친구들 차단 봐주면 좋겠죠. 이렇게 봐주고. 뭐냐? 잡았네요. 네. 이렇게 이제 아마 제일 큰 미션이 될 거예요. 복술한테 계속 너 찍힐 어떻게 해결할 건데 를 계속 받을 겁니다. 미션을 앞으로도. 그래서 실제로 수문 같은 데는 더 심할 거고요. 그게. 지금 뭐 광역힐이야 뭐 차고 넘치고.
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지금 선견자 복술 힐 남고 찍힐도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? 찍힐이 좋긴 한데 단수가 올라가면은 어차피 힐량으로 살리는 게 아니에요. 그때부터는. 생존기를 얼마나 잘 굴릴 수 있냐와 외생기를 얼마나 지원받으면서 사냐의 영역이라서 외생기 지원이 없어서 힐량이 모자라요, 무조건. 순수 힐량으로 이거를 막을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, 애초에. 그래서 실제로 지금 외국 팀 중에서는 딜러들도 비단 끼고 탱커도 비단 끼고 이런 케이스도 나오죠. 대신 그 사이에 복술이 딜 지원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 그런 플레이인데 그것도 한계는 분명해요. 어쨌든 딜러들이 딜장신구 안 끼고 비단을 낀다라는 거는 나중에 가면은 딜이 모자르는 단수가 무조건 오거든요.
당신에게?
복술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찍힐 플랜을 어떻게 갖고 갈 건가를 고민을 잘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얘가 피가 좀 많으니까 연번 말고 얘 좀 찍딜 봐줄게요. 이러면 이제 좀 피가 맞게 죽겠죠, 애들이. 자, 여기는 얘를 잡고 갔기 때문에 해제해 볼 게 냄드밖에 없죠. 우선도 잘 체크해서 좀 튼튼한 순서는 나중에 봐주면 좋겠죠.
세계의 순간을 맞이해라!
주반 있으면 차단하지 말아주세요. 야, 그거 유저들이 볼 수 있을까? 주반 있는데 본인이 하지 않았어요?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도적님이 그방이 없기 때문에, 예, 도적이 그방이 없으면 생각보다 안 튼튼하거든요.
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.
예, 그래서 이제
당신에게?
저는 석화로 풀고 주끼님을 해제를 해주면 되겠죠.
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.
그리고 이번에는 흑마님을 먼저 해주죠. 아까 흑마님 세게 맞아가지고 지금은 방금 령 처리가 됐기 때문에 등딜 쪽이 좀 더 안전하거든요.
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.
이거는 죽기님이 저보다 튼튼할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쓰시네, 계속.
아이고, 금방 쓰실 줄 알았으면은 냅둘 걸 그랬다.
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.
네, 보신 분들은 좀 알겠지만 미리 가 있지 않거든요, 령 위치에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 지금 빨간색 큰 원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 저게 대상 유도예요. 그러니까 사람을 보고 저게 떨어지는 건데 저 위치에 미리 가 있으면은 이렇게 내가 만약에 먼저 이렇게 가 있으면은 이렇게 유도가 돼요, 바닥이. 그러면 저기를 급하게 가야 되는 사람이 못 서.
고통이 깨달음을 줄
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타이밍에서요, 저 바깥에 계시다가 저걸 한번 보면서 들어가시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. 네, 지금도 여기 생겼죠? 그럼 여기 이렇게 옆에 이렇게 계시다가 이렇게 바깥에 유도를 해주고 그 다음에 대상자가 됐다? 이러면 저쪽으로 가고, 그리고 대상자가 아니실 경우에는 저기 같이 계시지 마시고 저 쫄이 꽝꽝꽝꽝 이동하면서 들어오는 데미지가 엄청 센 거거든요. 그래서 대상자가 아니실 경우에는 저 령이나 저 쫄에서 최대한 멀어져 주세요. 저게 근처에 딜이 들어오는 거예요.
깨달음을 줄 것이야.
이렇게 하면은 마무리가 되겠죠. 대부분 여기서 찍딜 보면서 블러드를 많이 쓸 거기 때문에 교감 다음에 이제 강해지는 타이밍, 요거 다음에 이제 저 뭐냐, 스킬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지금이겠죠. 이때 이제 최대한 힐은 오토 힐 스킬들을 많이 넣어주시고요. 가능하면은 찍딜을 같이 봐주시는 게 좀 도움이 됩니다. 왜냐면은 저때 이제 힐딜 버프가 있기 때문에 치에토 하나 정도만 던져놔도 엄청나게 힐 지원이 되거든요. 근데 이제는 여기가 우리부터 블러드가 없을 거니까 여기 심해 가실 때 몇 번만 힐을 좀 감아 놓도록 하죠. 이 정도 감아 놓으면은 이제 넉넉할 거거든요. 오토도 하나 회수할 거니까. 아, 저게 모자르네. 살짝 모자랐죠?
특정 같은 거 이제 하나 걸어놓고, 여기 이제 쫄딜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저걸로 맞을 수밖에 없는 쫄딜이라서 이런데도 이제 전고토가 이런 거 살리는 게 굉장히 유의미하죠. 네. 그래서 저럴 때 이제 전고토 써주시면 좋습니다. 우리가 5명 다 데미지를 같이 입어야 될 때. 그럼 댕감 용도로 되게 좋거든요. 여기는 석상 이동할 때 말고는 데미지 들어올 게 따로 없으니까 하던 대로 모든 선주를 다 딜로 태울 겁니다. 어차피 풀피 채워줄 이유가 없어요. 여기서는 그냥 도트 힐만 발라줘도 충분히 되고, 원소의 대가 있었을 때는 풀피 채워주던 겸 칩 한번 써주면은 알아서 용폭 같이 날아가니까요. 원소의 대가도 중간중간 잘 이용해 주시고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죠. 이렇게 칩 하나 넣어주면은 원소의 대가 때문에 선조들은 알아서 용폭을 쏩니다. 이런 것까지 이용해서 좀 딜을 넣어주시면은 효율적으로 넣을 수 있겠죠, 딜을. 자, 여기서는 이제 광역딜 들어오기 전에 꽝 들어오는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비단으로 막아주고요. 꽝 터지는 데미지를. 요거는 이제 heal up으로 막을게요. 탱커가 2개 막고 있고 나머지 딜러랑 저랑 하나씩 막고 있죠. 네. 여전히 풀피 채울 필요는 없으니까 성의 도트 힐로 피 차게 냅두고요. 이쪽으로 오니까 살짝 옆으로 빼줄게요. 나머지도 피 알아서 찰 거니까 냅두고. 자, 뭉치면은 이제 호고토 넣어주고. 오, 대바지. 어디가 빌까? 여기가 비는 것 같죠? 네. 흥천 하나 털어줄게요. 왜냐면 지금 선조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약한 타이밍이거든요.
그래서 이번 시즌 힐러들이 되게 그거를 많이 받았어요. 너가 약한 타이밍 때 어떻게 해결할 거 근데 이거를 많이 받았는데 대부분 좋다라고 불리는 힐러들 있죠. 지금 복술, 회드 뭐 이런 친구들은 내가 약한 타이밍이 적거나 약한 타이밍을 되게 강하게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좀 있거든요. 그런 힐러들이 좋은 거라서 복술도 항상 약한 타이밍을 어떻게 이겨낼 건가, 그러니까 약한 타이밍이 결국 선조가 없는 타이밍이겠죠. 네, 그 타이밍을 어떻게 이겨낼 건가 플랜을 좀 많이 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상황에선 이걸 쓴다, 저 상황에선 저걸 쓴다, 이거를 좀 설계를 해주고 들어가시면 훨씬 더 쉽게 heal up 되실 거예요. 오케이. 아, 도둑이네. 잠시만요. 마실 거 좀 금방 가져오겠습니다. 예, 버리면 안 될 거를 저희 어머니가 버리시는 것 같은데. 아, 왜 녹화를 안 꺼냐?